요나는 세 번의 감옥을 경험했습니다. 물고기 뱃속, 니느웨 성읍, 그리고 세 번째 초막이라는 감옥입니다. 세 번 모두 죽음이 곁에 있는 바로 감옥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감옥 같은 곳이 오히려 하나님의 구원이 있었고 하나님이 죽음을 가려주신 그늘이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감옥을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감옥은 지옥에 가지 않으려는 마음을 주시려는 하나님의 사랑인 거예요. 그래서 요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요, 요나의 입에서 죽겠다는 말이 나오지 않는 것입니다. 죽겠다가 살겠다로 바꾸고 나아가 살리겠습니다. 나같이 죽겠다고 말하는 사람을 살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의 성장을 원하셨던 거죠. 하나님 하신 말씀은 이겁니다. 한 단어로 아낀다. 요나야, 내가 너를 아낀다. 니느웨 백성들을 아낀다고 하시는 말씀 속에 하나님의 목적과 목표는 요나였어요. 요나야, 내가 너를 이렇게 아끼는 거야. 우리 인생도 감옥 같은 곳이 왜 없겠습니까? 지금도 감옥에 갇혀 있는 듯 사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수없이 노력하고 노력해도 내게 이루어질 것 하나 없는, 인생의 미래가 보이지 않는, 햇빛마저도 가려주지 못한 초막 같은 감옥 속에 지내야 되는 분도 있을 겁니다. 그뿐입니까? 육아 감옥, 입시 감옥, 돈 감옥, 일 감옥, 그런 감옥에서 우리는 죽고 싶다, 죽겠다는 마음을 자주 먹기 마련이죠. 그럴 때 하나님은 요나에게 말씀하셨듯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아낀다. 내가 너를 아끼는데 왜 너는 너 자신을 아끼지 않느냐? 내가 너를 포기하지 않았는데 왜 너는 너 자신을 포기하려고 하느냐? 물론 인생 자체가 감옥입니다. 그렇다고 인생 감옥에서 우울하게 죽고 싶은 마음으로 우리는 살아가야 됩니까? 아니죠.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 계획은요, 아끼는 우리 자녀의 감옥 고통은 오히려 구원의 장소고 박넝쿨로 만들어주시는 그늘입니다. 성경에 수없이 감옥이 등장합니다. 위대한 믿음의 인물들이 전부 다 감옥에 다녀왔어요. 여러분, 그런데 놀랍게도요, 성경에 등장하는 모든 감옥에 들어간 사람은 감옥에 들어가서 죽음으로 끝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단 한 사람도 감옥에 들어간 사람이 거기에서 생을 마치거나 끝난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감옥은 벌이 아닙니다. 감옥은 구원의 장소요, 회복의 장소예요. 감옥은 죽음이 아닙니다. 감옥은 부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감옥 같은 삶을 주신 것은 바로 그곳에서 우리 부활을 경험하도록 하시기 위함이에요. 감옥은 지옥을 보내지 않기 위해 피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늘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인생의 어두운 그늘이 다가왔다면 햇빛을 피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더 큰 환난, 더 큰 위험, 그걸 잠시 피하게 하시려는 삶의 자리요, 피난의 자리요, 다시 일어설 충전의 자리로 주신 것입니다.